3학년 학급 담임 선생님이 수업하러 교실로 들어갔더니 학생이 딱 한 명 빼고 전부 무단결석한 겁니다. 경찰은 즉각 수사에 나서고 몇몇 집의 CCTV를 확인하던 중 전날 새벽 2시 17분 집 밖으로 나가는 아이들 일부가 포착되지만 주변을 수색해봐도 별다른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집단 실종 사건은 삽시간에 마을을 뒤흔들고 긴급히 마련된 학부모 회의에서 실종된 아이 부모 중 한 명이 따집니다. 어떻게 한 반에서만 절반이 넘는 아이들이 사라질 수 있냐며 담임 선생님을 몰아붙이고 거칠게 항의하자 결국 교장 선생님은 선생님을 당분간 휴직시킵니다. 자기 반 아이들이 사라지자 왠지 모를 죄책감에 시달리던 선생님은 실종되던 날 유일하게 등교했던 아이의 안부가 걱정돼 그 집을 찾아가지만 주변의 시선이 의식됐는지 창문은 신문지로 감싸져 있었고 인기척도 들리지 않자 창문 틈새로 안을 들여다보는데, 한편 경찰 수사에 진전이 없자 남자는 직접 아이가 실종된 날의 CCTV를 돌려보며 어떻게든 단서를 찾으려고 합니다. 자신의 아이가 뛰쳐나간 방향을 확인하고 지도에 표시하더니 실종된 아이들 집을 돌면서 CCTV가 있는지 수소문해 영상을 확인합니다.
1, 2, 3, 4, 5, 6, 7.
건축 설계사인 그는 지도상에서 아이들이 뛰쳐나간 방향을 면밀히 체크하던 중 동선이 겹치는 곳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담임 선생님에게 자신이 알아낸 정보를 공유하자 알게 된 사실.
Oh my God.
그 집은 유일하게 등교한 학생의 집이었습니다. 그날부터 둘은 함께 그 집을 감시하기로 합니다.